뉴시스 이현주 기자 등호 배우 민지영이 갑상선암 투병을 고백했다. 민지영은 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요즘 들어 계속 힘든 얘기만 하게 되어 너무나 죄송하다. 하지만 저는 씩씩하게 잘 이겨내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말라는 글을 남겼다. 그는 내 삶의 가장 큰 존재 몽이가 내 곁을 떠난 지 사십 일째 되던 날 제가 갑상선암이라는 걸 알게 됐다며 몽이의 빈자리가 너무나 크고 미치게 그리워 숨도 쉬기 힘들었기에 오히려 더 덤덤히 제가 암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였다고 적었다. 그러면서 그 후 육, 칠, 팔월 갑상선 암 수술을 삼 개월 미뤄놓고 매달 난자채취를 하며 미친듯이 호르몬의 노예가 되어가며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세상에 태어나 가장 힘든 사 개월의 시간을 보내온 것 같다며 하지만 중간에 라방을 통해 여러분들 만나서 수다도 떨고 몽이를 함께 그리워하며 울기도 하고 또 정신없이 깔깔 웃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많이 힘이 났다고 했다. 그는 수술을 열흘 앞둔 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밝은 모습으로 용기내어 제 개인 채널 민지영티비를 통해 암밍아웃을 하려 한다며 이번에도 씩씩하게 잘 이겨내겠다고 다짐했다. 한편 민지영은 이천 년 에스비에스 공채 구기 탤런트로 연예계에 데뷔했다. 케이비에스 이티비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에 출연해 국민 불륜녀라는 별명을 얻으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쇼호스트로 활동 중인 김영균과 결혼했다.